십자인대 파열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서 동요가 심한 경우에 괜히 보존적 치료를 이것저것 해보겠다고 시간 끄는 것보다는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게 추후에 무릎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서울바른세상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조일엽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통증과 두려움을 잡기 위해서 서바세진료실에서 나왔습니다. 혹시 오늘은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무릎을 움직이기 힘드세요? 정확히 어떤 증상이신가요? 혹시 운동하다가 갑자기 뚝 하고 무언가 끊어지는 느낌이 나셨을까요? 아니면 뚝 하는 소리가 들렸을까요? 아니면 운동 중에 갑자기 무릎이 붓고 무릎 안에서 피가 나거나 겉에 멍이 들거나 하진 않으셨나요? 혹시 뭐 걷다가 갑자기 무릎이 저절로 구부러지면서 지탱하기가 힘드신가요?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전방십자인대 파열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우리 무릎에는 네 개의 인대가 있는데요. 내외측으로 내측 측부인대, 그리고 외측 측부인대, 그리고 무릎 안에 전방십자인대, 후방십자인대가 있습니다. 전방십자인대와 후방십자인대는 대퇴골과 경골을 이어주는 인대로 서로 십자 모양으로 교차하고 있어서 십자인대라고 불리게 됩니다. 이 두 인대는 무릎의 전후방 안정성, 그리고 내외측 안정성, 그리고 무릎의 회전 안정성에 기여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인대가 손상되게 되면 무릎에 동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추후에 관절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증상만으로 내가 여기가 찢어졌을 것 같다 이렇게 의심하지 말고 무언가 무릎에 이상이 생긴 것 같다 하면 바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보통 운동 중에 갑자기 이렇게 손상을 받게 돼서 병원에 가게 되면 먼저 무릎 안에서 관절 천자를 하게 됩니다. 관절 천자란 쉽게 말해서 무릎에서 물을 뽑는 건데요. 이 천자 시에 피가 고여서 나오게 된다면은 십자인대 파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엠알아이 촬영까지 하게 되고요. 엠알아이 촬영을 통해서 십자인대 파열을 확진하게 됩니다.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젊다, 그리고 활동량이 많다, 그리고 십자인대 파열이다 하면 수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합니다. 하지만 아주 제한적으로 수술 없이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크게 부분 파열인 경우에 가능합니다. 부분 파열도 남은 인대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서 기능을 하기 때문에 동요가 심하지 않고 내가 느끼는 불편감이 심하지 않을 때 조심스럽게 보존적 치료를 시도합니다. 또한 완전 파열이라도 고령의 환자분, 고령의 환자라서 이제 활동량이 적게 되고 이미 관절염이 온 분들의 경우에는 수술보다는 보존적 치료를 우선 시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분 파열의 경우에 제한되게 적용되긴 하는데요. 남은 인대가 어느 정도 기능을 하게 되고 내가 충분히 재활을 통해서 주변의 근력이 강화되게 되고 손상된 인대가 어느 정도 치유가 가능하게 되면 큰 동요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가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파열 정도가 심하지 않아서 보존적 치료를 우선 하게 됐다 하면은 치료의 핵심은 안정과 회복 기간 동안의 휴식입니다. 이제 손상된 무릎 관절을 보조기나 부목 등을 통해서 고정하게 되고, 또는 때에 따라서 목발을 짚음으로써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나 추가 손상을 막게 돼서 어느 정도 회복 시간 동안 무릎을 보호하는 것이 치료의 핵심입니다. 이에 곁들여서 통증 조절이나 염증 또는 부종 이런 거 조절을 위해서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등을 병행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핵심은 이제 안정과 보호고요. 이렇게 급성기 손상이 오게 되면 아무래도 주변의 근육이나 인대 이런 부분이 붓고 염증 반응 때문에 통증이 심하게 됩니다. 이럴 때 도움되는 게 소염제를 복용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소염제 이외에도 부종이나 염증이 너무 심하면 물리치료나 도수치료 등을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로는 액화된 이산화탄소를 이용한 이 저온치료인 크라이오 치료나 레이저 치료 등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치료 자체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십자인대 회복 자체에 도움을 준다기보다는 파열로 인해서 야기된 주변의 염증 반응이나 근육의 긴장, 근육의 부종 등을 이완시킴으로써 증상 조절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어느 정도 급성기가 지나고 한 두 달 정도 지났는데도 무릎의 관절 운동 범위가 충분히 회복되지 않았을 때는 조심스럽게 도수치료 등을 통해서 관절 운동 범위 회복도 도모할 수 있겠습니다. 주사치료는 이제 급성 십자인대 파열에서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흔히 이제 무릎에 놓는 주사는 연골주사, 염증주사 또는 뭐 증식치료 같은 뭐 프롤로 주사 등이 있는데요. 연골주사는 말 그대로 이제 연골 손상일 때, 관절염일 때 쓰는 주사고, 이런 십자인대 파열에는 뭐 맞지 않는 주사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게 뭐 염증 주사인데, 염증 주사를 놓으면 무릎 안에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급성기 십자인대가 파열됐을 때 우리 몸 자체적으로 회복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때 염증 주사를 놓게 되면 오히려 십자인대에 재생하는 데 안 좋은 효과도 줄 수 있기 때문에 급성기 사용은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나이 많으신 분, 관절염 있으신 분, 이런 분들에게 한해서 염증 주사를 쓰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젊은 환자에서는 저는 사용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롤로 주사, 흔히 인대 강화 주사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 검색해도 많이 나오는데요. 프롤로 주사의 원리는 이제 인대에다가 증식제를 투입하게 돼서 인위적으로 염증 반응을 야기시키고 염증 반응 이후에 따라오는 증식 반응을 통해서 인대를 강화시키는 건데요. 십자인대가 급성기에 파열되면 우리 몸에 자체적으로 이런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급성기에 이 프롤로 주사를 놓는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만성기에 쓸 수 있다는 얘기인데, 사실 급성기 치료를 하고 십자인대 재활을 했는데 만성기에 동요가 일어난다면은 사실은 이런 증식 주사보다는 제 생각엔 수술 쪽을 다시 한번 고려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급성기에는 운동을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일단 보조기 차고 잘 보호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할 것 같고요. 한 두 달 정도 어느 정도 지나서 급성기가 지나면은 이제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근력 운동을 했을 때 조심해야 될 게, 발이 지면에 닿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는 스쿼팅이나 이런 동작은 오히려 인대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조심스럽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스쿼팅보다는 이제 기구를 이용해서 뭐 레그 컬이나 뭐 레그 익스텐션 같은 기구를 조심스럽게 사용해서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같은 무릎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 번은 무조건 안정과 휴식입니다. 안정과 휴식 이외에 좋은 치료는 없습니다. 운동한다고 더 움직이면 파열이 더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병원 내원해서 뭐 보조기 처방을 받고 필요하면 목발을 사용해서 급성기의 안정과 회복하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는 적절한 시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스트레칭이나 관절 운동을 통해서 무릎이 굳지 않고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는 게 두 번째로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급성기가 아예 지나서 어느 정도 두 달, 세 달 이렇게 회복이 됐을 때는 근력을 키워서 내가 근력을 운동선수만큼 키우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해서 근력으로 십자인대를 대체해서 무릎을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십자인대 보존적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핵심적인 원칙은 내가 보존적 치료를 할 수 있는 케이스냐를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요약하자면 남은 인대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됐고 불안 동요가 심하지 않을 때 보존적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다, 요거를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보존적 치료 기간에는 무릎의 안정과 휴식이 제일 중요하고, 급성기가 끝나면 근력 운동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십자인대 파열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서 동요가 심한 경우에 괜히 보존적 치료를 이것저것 해보겠다고 시간 끄는 것보다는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게 추후에 무릎 건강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정확히 병원에 내원해서 내가 어느 경우에 해당하는 건지 확인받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바세진료실 정형외과 전문의 조일엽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